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영화 역린 연출한 이, 이, 이재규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영화를 만들 때 저희들 가슴이 많이 떨렸던 것처럼 예, 음, 어, 영화를 보시는 여러분들 가슴 속에도 콩캉대는 그 떨림이나 울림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영화 역린은 아주 담백하고 깊은 영화입니다. 그 맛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기를 예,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시고 그리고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여러분들께 이 영화를 통해서 전해드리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데 영화를 보시고 나서는 그 메시지가 여러분들 가슴속에 가득 담겨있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남은 휴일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아침 일찍부터 모여서 부산에 내려왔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환영해 주셔서 피곤한 줄도 모르고 진짜 너무 힘이 나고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네, 저희 역린 영화는요, 그냥 어, 가볍게 재미를 위한 영화이기보다는 어, 여기 계신 많은 캐릭터들이 어, 하나의 가슴 뭉클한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영화예요. 그래서 보시고 나서 한 번쯤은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음, <laughs> 네, 역린과 함께 좋은 일요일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월해역의 정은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부산에도 이렇게 가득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용기가 많이 나고요. 어, 부디 영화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긴 촬영 기간 동안 많은 배우분들이랑 스태프분들이 참 고생이 많으셨는데 그 마음이 진심이 잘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성웅입니다. 네, 부산 역시 살아있네. 네? 네, 이번 역린 영화에서 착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드디어. 그래서 연기하는 내내 너무 힘들었고요. 네, 죄송합니다. 예, 농담인데. 그래도 저희 영화에서 그 현빈 씨의 말 타는 모습이 이렇게 섹시할 수도 있다. 네, 말 그냥 달릴 때마다 섹시미가 뚝뚝 떨어져요. 네, 그리고 오늘 조정석 군이 참석을 못했는데 정석이는 모든 액션을 자기가 대역 없이 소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재영 선배님께서는 어, 그 절제된 내시의 연기를 어, 보여주셨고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재영입니다. 예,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이, 이쪽은 굉장히 잘 안 보이죠? 지민 양하고. 예, 잠깐 오라 그럴까요? 예. 예. 안 된대. 그냥 저로 만족해요. 실컷 봐요, 실컷 봐. <laughs> 예, 하여튼 저희 영화 아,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쉽지만 이것으로 무대 인사를 마치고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